내 채널이 동물 채널로 바뀌게 된 계기, 제초 작업을 하다가 드러난 꽁둥지 때문에 어미가 둥지를 버리고 갔고, 그래서 그냥 부화기 돌려서 키우다가 다시 야생에 방생해주자 라고 올렸었던 영상을 떠올리며 배추 흰나비 세트라는 것을 샀다. 이 녀석들을 키워서 꽃이 정말 더럽게 많은 식물원에 녀석들을 풀어주고 내년엔 나비들이 떼거지로 식물원을 뒤덮는 상상을 하면서 시작한 흰나비 키우기 프로젝트. 일단 녀석들 밥은 종류가 많지만 이곳은 케일을 주셨다. 어린 친구들을 위한 키트니 관찰자 이름도 개똥 같은 글씨체로 써준다. 여튼 이 정도로 사육장 세팅을 맞춰주고 이 작은 통에 배추 흰나비 알이 들어있는데 여기서 이틀이나 오일이 지나면 애벌레로 부화한다. 솔직히 살면서 애벌레를 찍게 될 줄 꿈에도 몰랐기에 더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지만 파리 눈알도 찍을 수 있는 렌즈는 나에게 없다. 그렇게 촬영을 하면서 알았는데 이 새끼들 지가 깨고 나온 알껍질을 먹고 인생을 스타트한다. 알껍질을 다 먹은 녀석들은 이제 케일을 먹으면서 자라기 시작하는데 일 령에서 삼 령까지 이곳에서 키워준다. 애벌레가 삼 령 단계에 들어갔을 땐 본격적으로 식물에 옮겨주는데 그냥 이걸 들어서 이렇게 옮겨주면 끝이다. 일부터 삼 령의 구분법은 길이로 구분할 수 있는데 난 그냥 모르겠어서 대충 옮겨줬다. 그렇게 케일에 내가 좋아하는 소주도 먹여주고 는 구라 물이지롱.
쭈빼기.
그렇게 녀석들은 잘 자라서 케일을 파먹기 시작했고 여러가지 이유로 개체수가 많이 줄었지만 나름 무럭무럭 자라났다. 드디어 오령이 된 애벌레. 원래 유난히 더웠던 날씨와 배추 흰나비 기생충 때문에 나머지는 흙으로 돌아갔지만 딱 한 마리가 생존했다. 그렇게 이 한 마리는 마른 잎으로 가더니 번데기로 변하기 시작한다. 사실 안 움직여서 죽은 줄 알고 촬영을 안 하고 있었는데 뒤늦게 발견하고 촬영하는 중. 쏘리. 시간이 지나니 주위 색깔로 변했고 나는 이제 부화하는 순간만을 기다리며 매일 촬영을 했는데 번데기를 촬영하다가 뭔가 속이 빈 듯한 느낌을 받았다. 이 옆에 붙어있어서 시겁쳤네. 일단 번데기에서 나비로 바뀌는 모습은 놓쳤으니 뭐 다음에 한번 찍고 나는 상담사랑 통화한 내용을 토대로 빨리 방생을 해주러 집으로 간다. 그렇게 나는 이렇게 녀석을 꽂혀 내려주면 지 친구들 만나서 막 놀다가 마지막으로 나에게 와서 인사를 하고 가는 그런 모습을 상상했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생각해보니 나비로 눈을 뜰 때 내가 각인을 안 시켜줬네.